자, 전문가님, 그러면 이제 국내 증시에 대해서 뭔가의 방향성을 좀 잡아보자면 다음 주의 방향성은 어떻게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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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입니다.
상승이요?
네.
너무 좋은 소식이네요.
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상승입니다.
네.
왜 상승이냐면은 이번 주에 너무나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기관, 외국인들이 반대매매가 나왔습니다. 이번 주는 반대매매의 주였거든요. 그러니까 반대매매 주가 지나갔다 보니까 이번 주 금요일 시장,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밑꼬리를 강하게 달면서 지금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시장에 대한 저점 자체가 나왔다라는 소리인데 이 저점 자체가 완전 시장에 이때까지 앞으로 이제 한 5년 정도 와이드를 가져가지고 거기서 저점이냐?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시장의 저점을 체크했다라는 표시인 거고 이 체크했던 표시대로 이제 반대매매 나갔던 사람들의 시체를 이제 먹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반등 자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향후 시장에서 봤을 때도 저도 한 2700포인트 정도까지는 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2750포인트나 이제 2850포인트 정도까지는.
네.
자, 그런데 그럼 우리가 중요한 상황이 무엇이냐면은 지금부터 10% 정도의 16% 정도 상승값이 현재 지금 잔존하고 있어요. 이 잔존하는 시장 상황 내에서 우리가 어떻게 전략을 하는지에 따라 가지고 시장이 완전하게 뒤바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아마 저 말고도 다른 전문가들이나 지금 뭐 글로벌적으로 유명한 전문가들을 봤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올해보다 안 좋은 내년이라 말합니다. 내년에는 경기 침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 아까 영상에서 자료도 보셨다시피 100% 확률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경기 침체 일어난다. 경기 침체에 대한 사이클도 있고.
네.
근데 이제 파월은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잠깐 이제 설명해 드리자면은 파월이 여러분들 작년에 이런 말을 했었죠. 작년 2021년도부터 이런 말 했었죠. 인플레이션 상승은 일시적이다. 그렇죠? 일시적 말씀드렸죠. 거짓말이었죠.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말했죠. 잠깐 정도의 높은 건데 이거는 기대 심리를 꺾으면 된다.
네.
그것도 거짓말이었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제 고칠 수가 없으니까 이제서야 강하게 금리를 강하게 올린 겁니다. 한 번 속을 때는 여러분들 그 사람의 잘못입니다. 세 번, 네 번 속으면은 우리 잘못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네. 우리의 잘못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정확하게 어떤 걸 봐야 되냐. 파월의 말을 중앙은행장은 어쩔 수 없이 그 사람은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렇게 말해야 되는 상황의 사람인 거고, 마찬가지로 그런 개인 투자자분들, 우리가 지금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사람들의 있는 지표들을 해석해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대응 방안이 앞으로의 시나리오적으로 여러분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가 확연하게 이번 시장에서 드러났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저번 달에 제가 이번 그 월간 디톡스탁 상 받았지 않습니까?
네.
왜 받았냐면은 제가 잘했던 거죠. <laughs> 아무튼간 그랬던 거고요.
<laughs> 갑자기요? <laughs> 네.
여러분들 아무튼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향후의 시장 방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아시는 거랑 모르시는 거의 차이가 굉장히 클 겁니다. 더 빠져가지고 이제 어떻게 손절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것보다 향후의 시장이 이런 식으로 바뀌다 보니까 우리의 시장에 대한 컨센서스가 조금 조금씩 바뀌어야 된다는 거고요. 제가 당장에는 지금 뭐 2800포인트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이번 주 안에서만 하더라도 시장의 변동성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현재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변동성 장세가 있다 보니까 지금은 제가 좀 보고 있는 거는 다다음 주에 있을 이제 저는 좀 마지막 기회라고 봅니다.
네.
무슨 기회냐면은 이제 EU랑 그리고 이제 나토랑 우크라이나 회의가 있거든요.
네.
그 회의에서 뭘 말하느냐? 지금은 이제 사실 대부분의 글로벌적인 시황 자체가 그러면 안 되지만 우크라이나를 회유하고 있습니다. 전쟁 그만하자. 합의하자. 그래야 물가 낮아지니까.
네. 네.
그렇다 보니까 그게 다음 주에 있을 나토 회의에서 조건부로 결 겁니다. 아마 평화 협상을 하게 된다라면, 종전 협상을 하게 된다라면은 그에 따라서 영국이 우크라이나의 복원 사업에 대해서 전부 다 무상으로 지원해 준다라고 말했고요. 그렇다 보니까 그게 다음 주에 이벤트가 있는데 그 다음 주가 계기점이 돼가지고 우리 증시를 turnaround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건지 그게 불발나가지고 다시 또 한 번 더 기나긴 박스권이나 약간 정도 약세 국면이 될 것인지 그건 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다음 주나 그 다음 주가 되게 된다라면은 이미 결과 나왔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번 주 시장, 다음 주 시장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어떻게 대응할지, 어떻게 상황들이 나와할지 여러분들이 시나리오가 궁금하신 분들은 노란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참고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제프 전문가님의 노란톡방입니다. 들어오시면요, 아침부터 시황 전략 세워주실 거고요. 종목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시는데 지금 들어오셔야 됩니다. 방송은 7분 남았는데 옆에 QR코드 떠 있잖아요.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바로 옆에 갖다 놓으면 된다면 입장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까 디톡스탁 스타킹 월요일 방송에서는 월간 스타킹 1등을 차지해 주셨는데요. 지난달만 하더라도 160%에 달하는 수익률을 안겨다 드렸습니다. 시청자분들께 무료로 다 전략을 세워드렸고 종목명까지 다 공개를 해드린 거였습니다. 160%라는 팍스경제 1등 전문가분과 함께 하실 분들은요. 바로 노란톡 참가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문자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문자는 샵 3989번 눌러주시고 제프 두 글자 보내주신다면 우리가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전문가님, 제가 시장의 섹터 대응 방안을 보다가 문득 생각난 건데 저번에 숏 커버링 관련해서 얘기를 많이 해주셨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원숭이 두창이 관련주가 죽질 않아요.
네.
특히나 미코바이오메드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뭐 최근에 상한가도 갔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중에 10% 넘는 급등을 보여줬거든요.
네. 네.
이 관련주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사실 원래 처음에는 숏 커버링 관련돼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에 따라서 게임주들이나 바이오, 일부 바이오 종목들이 상승이 나온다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제가 그 다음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은 그 이후에는 빠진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오, 네.
왜냐하면 장기적인 숏 커버링이다 보니까 실제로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상승했다가 지금 다 토해내고 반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원숭이 두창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석하실 것이냐. 미코바이오메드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전환점이 생겼다는 거죠.
네.
왜냐면은 처음에는 숏 커버링 관련돼서 녹십자나 아니면은 이제 뭐 있습니까? 그 HLB 관련돼서 숏 커버링 발생됐는데 그 발생된 이후로 바이오 업종에 올라왔었는데 새롭게 이제 원숭이 두창이 처음에는 시장에서 별거 아니야.
네.
라고 이제 생각했었는데 WHO나 이런 쪽에서 굉장히 이거 좀 위험할 텐데 라고 하다 보니까 그거에 힘입어서 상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여러분이 잘 보시는 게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상승했던 거는, 여기 상승했던 거는 숏 커버링, 그리고 여기 빠졌던 거는 숏 커버링 반납, 상승했던 거는 이제 새롭게 나오는 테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시장이 안 좋을 때는 테마가 굉장히 한두 개 정도로 한정적으로만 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만약에 다음 주 시장에서 좀 반등이 단기적으로 나와준다면 원숭이 두창은 조금 시들할 수도 있겠네요.
네. 오히려 지금 시장의 테마가 딱 이번 주를 제가 보다 보니까 딱 두 가지로 좀 좁혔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신규 상장주 관련돼서 신규 상장주 테마를 이룬다라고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너무 강했어요. 네.
그리고 이번에 원숭이두창 관련주가 좀 상승세가 있었는데 그 상승세가 결국에는 WHO에서 어떻게 말하는지 정부에서 어떻게 말하는지 그거에 따라서 좀 많이 변동 요인이 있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만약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신다, 만약에 좀 이런 증시를 파도 타고 싶다, <laughs> 파도 타고 싶으신 분들은 아마 신규 상장주를 좀 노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주십니다.
네. <laughs> 네. 신규 상장주 중에서도 그 청담 앨리스였나요?
네.
뭐였죠?
청담글로벌.
청담 글로벌?
네.
네, 그 종목도 약간 좀 잘 올랐었던 것 같고.
맞습니다.
네.
제가 저번 주 디톡스탁 나와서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한 개가 이번 주 내에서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섹터를 제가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 했었는데 그중에서 제가 청담글로벌이라는 종목도 있었거든요.
네.
근데 월요일 되자마자 바로 23% 정도의 상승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올라갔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딱 두 가지 경우인 것 같아요. 지금 단기적으로 단타성 매매를 해가지고 내가 빠르게 시장 수익률을 올리고 싶은 사람이 있거나, 두 번째로 지금 시장에서 섹터적인 부분에 대해서 내가 노리면서 조금 더 끌고 가거나, 이 두 가지거든요. 아니면 세 번째가 매매 쉬거나, 이 세 가지인데 여러분들이 제가 이 생각합니다.
네.
진짜로 시장에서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다음에 전문가 분들이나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 말씀드리지만 대부분의 개인분들이 힘들어합니다. 공략 자체가 힘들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적으로 저는 섹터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노리시는 게 낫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뭐 잠깐 잠깐 짧게 짧게 할 수 있지만 변동성이 워낙 심합니다. 그리고 또 하필 신규 상장주예요.
네, 맞아요.
신규 상장주가 어려운 이유는 고점이 어딘지 몰라서 그래요. <laughs> 고점이 어딘지 모르니까.
차트적으로도 뭔가 해석할 수도 없고.
그렇죠. 그러니까 차트를 보게 된다라면 여러분 이런 겁니다. 잠깐 제가 뭐 연기를 잠깐 하자면은, 자, 이날 이제 6월 15일 기준으로 10% 올랐습니다.
네.
와, 올라갔습니다. 올리자마자 바로 3분 뒤에 6분 뒤에 다 반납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할 수 있냐? 이런 거죠.
못해요. 네.
여러분들 할 수 있다면 하시면 됩니다. 못하면은 안 하면 죠.
근데 그래도 이런 신규 상장 종목을 노란톡방 안에서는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주셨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네. 아, 맞습니다.
자신이 있으니까.
아, 그쵸.
<laughs> 네, 여러분들 정말 매매를 잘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laughs> 네. 네.
매매를 잘하기 때문에 단기 매매에 대해서도 탁월하신 분이신데요. 중장기 종목 모든 거 따지지 않고 잘하시는 분이십니다. 믿고 들어오셔도 모든 정보들 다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옆에 QR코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휴대폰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갔다면 된다면 입장 가능합니다.
들어오셔야지 오늘의 공략주, 좀 대박주 그런 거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테마주도 테마의 흐름을 맞게끔 내가 이 시장을 좀 끌고 갈 수 있게끔 도와주시도록 하시는 분이시니까요. 바로 입장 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문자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문자는 샵 3989번 눌러주시고 제프 두 글자 입력해 주신다면 우리가 링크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명확한 해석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들어오셔서 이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도 잘 파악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전문가님, 마지막 한마디 딱 들어볼 수 있는 시간 짧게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겁니다. 지금은 희망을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강구해서 하는 것보다 이제 현실을 직시해가지고 지금 어떻게 대응할지 대응 전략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하는 게 지금 상황에서 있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지금 현 상황들이 어떻게 되어 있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는 게 좀 더 이로울 것 같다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첨언을 드리는 그런 거다 보니까 노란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요. 지난달 월간 1등 전문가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 해봤고요. 디톡스탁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유익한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